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살짝 삐졌어요. 살짝 삐졌어?
아니?
아니야? 기분 괜찮아?
응.
그래.
기분이 괜찮아.
알았어. 우리 어디 가지? 친구 집.
친구지.
아, 친구 집 놀러 갑니다, 여러분.
엄마 친구지.
엄마 친구도 있고 맥스 친구도 있어. 어, 이제 운전해서 친구 집 놀러 갑니다. Are you okay?
I'm okay. 나, 나 멕시코 들어갈까? The gentleman.
Again?
Yes.
Again?
Who make you wet? Yeah, oh, yeah. What's up? Who make you wet? What's up? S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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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y. Who make you, who make you sweat? Who make you wet? Yeah, oh, yeah. What's up? Who make you wet? Who make you sweat?
도착했어요. 여러분, 도착했어요. 맥스 친구 집에 도착했어요. 근데 맥스 친구, 제 친구도 있답니다.
제 친구?
내려오세요.
안녕.
재밌게 놀게요. 해.
재밌게 놀게요. 안녕. 요요요요.
아니 이거 내가 이거 근데 아, 내 손 근데 하나 사야 돼.
예! 예!
해야지.
나 미니어처 코팅 봤어.
산타페 생각했다가 현대차 생각했다가.
잘 먹겠습니다.
네. 아, 귀여워라. 숟가락도 귀엽다. 옳지. 해서 먹어봐. 마. 어때?
맛있어. 짜잔.
어, 엄청 맛있겠다. 엄마 한 입 먹어도 돼?
아니, 이건 파인애플 맛이었고, 이것도 파인애플 맛이야. 오.
그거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여기 완전 모래를 꽉 채워가지고 화산 폭발하는 거야, 이건. 화산 폭? 그 화산 폭발. 화산 폭발? 어. 그, 그 샌드를 채우고 원하는 이 뚜껑을 해. 또 폭발할 땐 그 밑에다 뻥 하는 거야. 뽕? 어떻게 하냐면, 내가 보여줄까?
응? 응.
이거 밑에 ant가 있어. 어, 알겠지?
응?
이걸 위에다 올려.
위에다 올려?
이걸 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그게 나오면 이러는 거야.
이렇게?
알겠지? 이걸 해.
응? 어디 이렇게도 해야 돼?
이건 파인애플 맛이야. 이거 봐! 아이스크림 콘!
우와! 엄마!
응?
나, 나 이 배트, 이거, 나 이게, 이 마이, 이 마이 세 개.
<laughs> 뭐라고?
이, 나, 나 이 배트 마이 세 개 하고.
마이너스 세 개?
응.
마이너스 쓰리? 어, 알겠어. 해봐.
아니. 이거랑 이거.
이거랑 이거?
응.
엄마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어.
Yeah, but what's that button?
타이머.
Timer?
어. 저녁 좀 늦은 저녁 하려고요. 일곱 시 사십 분인데 원래 맥스 스케줄은 저녁을 여섯 시에 먹었거든요. 여름은 해가 엄청 길어져요, 캐나다가. 오늘 친구 집에 놀러 갔다 왔거든요. 어, 신나게 놀고 왔는데 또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스케줄을 하나 하면 좀 집에서 쉬는 시간이 필요해가지고 집에 와서 그냥 쉬는 시간이 그냥 뭐 가만히 앉아서 멍 때리는 시간인데 어, 그렇게 하다가 이제 시간이 늦어버렸네요. 그래서 오늘 저녁은 뭐 한 여덟 시쯤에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다행히 맥스가 막 배고파하진 않고요. 오월, 유, 유월 이십팔일이거든요. 근데 오늘 무슨 일이, 여기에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냐면 공기가 너무너무 안 좋아요. 그 안개 낀 것처럼 뿌옇게 돼 있어요, 지금 하루 종일. 솔직히 말하면 크게 막 경각심은 없었어요. 근데 오늘 맥스가 어느 순간부터 기침을 하는 거예요. 많이 해가지고 지금 기침약을 먹여야 될 정도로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집에 있는 모든 창문을 다 닫고 공기청정기를 틀어놨어요. 아? 이것저것 싸서 갔어요. 친구가 애들 먹일 거 준비하고 저는 이제 우리 먹을 거 준비한다고 이것저것 싸면서 떡을 가져갔거든요. 떡이 제가 어떻게 가져왔냐면 오전에 사서 코스트코 보냉백에 넣, 넣어가지고 이렇게 했는데 근데 쪘는데 상해 있는 거예요. 안에 이게 팥이 들어있는 그런 떡이었거든요. 어, 와, 애들 안 주기를 천만다행이지. 애들 주기 전에 이제 먼저 친구가 한 입 먹었는데 상해 있더라고. 그래서 아깝기도 한데 어우 막 그 내가 발견한 게 아니고 하필 친구 집에서 발견했잖아요. 그래서 막 미안하고 그랬어요. 제 생각에는 여기서 상한 것 같진 않고 한국에서 여기까지 오는 과정에서 상한 게 아닐까 싶은데 잘 모르겠어요. 좀 속상했다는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오늘의 메뉴는 소고기 뭇국이랑 가지 볶음이랑 이렇게 소고기 볶음? 볶음 소고기? 간장 볶음 소고기? 요렇게. 그래도 오늘 오랜만에 친구 집에 갔는데 우리 맥스가 캐나다 와가지고 지금 어린이집을 못 가고 있잖아요. 그래서 너무 혼자 좀 심심해했거든요. 거기다가 제가 막 친구들이 많지도 않고 친구를 자주 만나는 걸 즐기기도 않, 즐기지도 않아서 playdate 할 여유가 없었어요. 여력이 없었다 해야 되나? 뭐 친구 아들이 우리 맥스랑 아예 동갑이거든요. 그 어린이집 같은 데를 안 나가고 있는, 안 다니는 친구 아들이 있어서 오늘 또 같이 놀고 왔는데 와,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막 둘 다, 둘 다 막 너무 좋아가지고 막 그렇게 하는데 아, 역시 이게 playdate를 애, 애들이 심심해하고 혼자 힘들어할 때, 특히 우리 맥스는 외동이니까 그럴 때 이제 이렇게 해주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오늘 진짜 잘 놀리고 왔어요. 아마 맥스도 그런 면으로 좀 충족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서 기분이 좋습니다.
뭐야?
응.
오, 쑥 맛있어.
<laughs> 응. 이렇게 잡아야지. 앞으로. 응.
나, 나 이렇게 잡아.
응.
Can I have a Kleenex, please? I'm, I'm gonna wipe my chin, and I'm go and and I spill 'cause I'm gonna wipe the table too.
그래?
이게 클리넥스 돌 닦아.
알겠어.
이게 먹어봐.
엄마 먹어봐.
음.
음!
맛있어?
엄청 맛있네?
맛있지?
응.
Look at me.
음, 밥이랑 같이 먹어봐. 엄청 맛있어.
엄청 맛있어.
응. <laughs>
나 여기 막 먹고 싶어.
알겠어, 너?
I like this warm soup.
진짜?
Yeah.
음, 많이 먹어.
Yeah. 이 수프 뜨거워?
음, 한번 먹어봐. 후 해서.
응.
어때?
안 뜨거워.
안 뜨거워? 오늘은 와플 만들 거예요.
나 피피 가져와, 엄마.
주말 아침 같은 그런 기분이네요.
뭐? Good morning.
이거 뜨거워, 이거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나 먹어볼게.
어, 먹어봐. 이틀 된 팀비츠 어때?
맛있다.
그럼 그냥 먹어. Sprinkle 떨어지면, 어? <laughs> 그렇게 먹을 거야?
응.
알겠어, 먹어. 꼭꼭 씹어 먹어. <laughs> 깜짝이야. <laughs> 아, 나 깜짝 놀랐네.
What's 맛있었어 in English mean?
What's 맛있었어 in English?
Yeah.
It was good.
It was good?
Mm. It was delicious.
Yeah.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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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ah. 딸기랑 와플랑 아이스크림이야?
딸기랑 와플이랑 아이스크림이야.
어, 나 흘렸어.
클리넥스로 닦아요.
나 클리넥스로 닦을게.
음.
피버 밑에 클리넥스 있어. It's not working.
<gasps> 이거 다 흘렸어. 이렇게 큰 거?
응.
이런. 아깝잖아. 이건 먹어. 자.
Is this healthy ice cream?
아니.
나 아이스크림은 다 먹었어.
알겠어.
응.
한국에 우리 집이 없는데 어떡하지? 한국 가면 누구랑 같이 살고 싶어?
아, 쌀보랑 삼촌.
아, 진짜? 아, 그렇구나.
응.
엄마랑 광안리 비치 하우스에도 살고 싶어? New home?
응. Can you open this for me?
입에 바로 넣어. 맛있어?
Are you making a bowl?
응. 그거 같이 넣어가지고 하고 있습니다. 맛있어?
엄마, 내 입이 부서졌어?
응? 응? 입 안에 들어가서 수르 부서졌지? Enjoy!
But if I walk, I stand up.
No, you don't want to stand up while you're eating.
Then what can I do when I'm walking?
Just sit and eat.
I can sit and eat.
Yeah.
엄마, 이거는 안 부서져.
응? 알겠어.
Oh, no, no.
자동차 가게 갈 거야.
Are, are we gonna have a drive?
이거 신자. 아니, driving은 아닌데 제가 만약에 이거는 그냥 하는 소린데 제가 진짜 만약에 제가 한국에서 돈을 진짜 많이 썼어요. 한국을 안 갔다면 차를 진짜 한 두 급 올려서 살 수 <laughs> 있었을 텐데 어 뭐 한국 갔다 온 것도 뜻깊었으니까 그런 또 생각은 많이 하지는 않고, 근데 이게 또 사람이다 보니까 아우 차 가격을 보면서 아 너무 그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아, 한국을 안 갔으면은 내가 지금 살려는 차에서 진짜 trim을 아주 고급 trim을 하거나 아니면은 차 종 자체를 바꿀 수 있을 정도로. <laughs>
Where are we gonna go, Bobby?
오늘 우리 어, 엄마 이제 자동차 살 거거든. 근데 오늘 자동차 계약하러 가.
캐나다가
어. I'm gonna make a contract today.
A contract?
Uh-huh.
민준이 엄마 찍어주고 있어?
응. 이, 이렇게.
그래서 어, 자동차를 진짜 진짜 많이 알아봤는데 어, 일단 저의 상황에 가장 알맞은 가격적으로나 뭐 사이즈 뭐 여러 가지 면을 봤을 때 여기 저희 동네에 그 car dealership이 있거든요. 거기 지금 방문해서 아마 오늘 계약을 하게 될 것 같고요. 이제 어느 정도의 비용을 조금 처음에 내고 나머지는 이제 대출로 해가지고요.
I like red lights and red signs.
음, 음, 한국은 어느 정도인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캐나다는 중고차 이자가 칠 점 구구인가 팔 점 구구인가 아예 일괄적으로 그렇거든요. 그래서 중고차를 사려면 아예 이제 전체 값을 다 지불하고 사야 되는 그런 식으로 진행을 해야 되고, 이제 새 차를 사면 차종이나 차 회사나 차종에 따라서 이율이 좀 싼 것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 차종을 선택한 이유도 이 차종이 이율이 좀 싼 편이에요.
도착.
도착!
도착. But I like black and white and gray and red and orange.
그래?
우리 자동차 사러 왔어요.
아, 무슨 색깔 자동차 사고 싶어?
어,
아, 이 색깔이 좋아, 민준이는?
응.
아, 그렇구나.
Power
응. <laughs> 오, 운전해요?
응.
멋진데요.
Beep, beep. I can pretend to be.
<laughs> 어디 가요?
어, 나, 나 한국에서 가요.
<gasps> 한국에 가요? 조심해서 운전하세요.
응?
네. 와, 이 차 좋네. 근데 이 차 너무 커.
기차 너무 커?
어, 안에 너무 커. 이렇게. 우리 맥스는 엄마 유튜브 보고 있어요.
응? 응.
계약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순조롭게 잘 되고 있고요. 이제 은행에 꼬박꼬박 돈을 <laughs> 바쳐야 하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아, 참, 차보다 집을 먼저 사고 싶었는데 집은 제가 당장 살 수 없다는 거를 확인을 했거든요. 제가 갖고 있는 돈이라든지 여러 가지 상황에서. 그래서 일단은 안전이 중요하니까, 그리고 또 제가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차가 필요하기 때문에 차를 먼저 하고 집은 이제 이천이십오 년도에 꼭 살 수 있기를, 그렇게 계획 및 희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It's my very first new car, so I only had the used vehicles. Uh, first, yeah, and here too.
It's exciting. You know what? I'm gonna be honest, I have never um, never bought a new car in my life before. And that white Sorento is my first brand new car.
Oh, yeah. Yeah.
Yeah, it
And you know, especially right now, the used car costs more. So,
yeah, that's a very good I with me because I work in the industry, I usually buy a year or two old car. I, a three-year-old car now is the same price as a new car. No point.
<laughs> mm, yeah.
So you're doing the right thing. All right, let me just check it out.
I'm gonna get this signed. I'll get you your copy, and we're all done.
Perfect.
Okay, great. I'll be right back.
Sure. 우리 민준이 지금 거의 여기 온 지 한 시간, <gasps> 두 시간, 한 두 시간 다 돼가는데 여기 온 지. 너무 잘 있어줘서 너무 고마워.
Hi, I'm Bonnie. Come on in.